안녕하십니까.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송가인 가수님의 그 이야기를 만들고 또 정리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유튜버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그 송가인 가수님과 김호중 가수님이 함께하는 복덩이 들고 편, 태국 편의 방송을 했습니다. 처음에 방송을 태국편 방송할 때 김포공항에서 김호중 가수님 나타나셨고, 김호중 가수님이 이제 그 승용차에서 내려서 이제 김포공항에 들어갔고, 그러면서 김호중 가수님의 그 인간적인 모습들이 노출했을 때 너무 좋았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은 송가인 가수를 찾았지만, 이제 김호중 가수 아쉽게도 송가인 가수 공연으로 인해서 이제 함께 이제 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같이는 못 탔죠. 그러나 늘상 김호중 가수는 송가인 가수님을 찾았죠. 뭔가 송가인 가수 함께 했을 때 안정감을 또 그렇게 보였습니다. 김호중 가수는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 안에서 계속 유튜버 아니면 그 계속 카메라를 찍었는데, 그러면서 저는 그런 김호중 가수님이 그랬죠. 저는 고소 공포증이 있다고, 비행기 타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사실은 비행기 타기 싫은데 하늘을 나는 비행기가 이제 무탈하게 가는 거죠. 또 비행기에 기내식에 나왔고, 그게 그런 그다음 그렇게 해서 또 비행기에서 잠을 자고 이제 태국에 도착을 했죠. 끊임없이 김호중 가수님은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내면적인 그대로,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 시청자들에게 붙여줬고, 저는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저는 송가인 가수님을 잘 알고 있지만 김호중 가수를 잘 몰랐는데, 송가인 가수님과 김호중 가수님이 그 복덩이 들고 나오면서 김호중 가수님의 그 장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송가인 가수와 김호중 가수님이 큰 사랑을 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호중 가수님은 이제 태국에 미리 도착해서 이제 그 시장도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 있죠. 태국에서 혼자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김호중 가수님은 태국에 이제 그렇지 않겠어요. 여행, 힘든 가수 생활도 했고 그러면서 흐트러진 모습이 없었잖아요. 근데 그곳에 그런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았고, 혼자 여행을 혼자 한다는 것은 참 어쩌면 쓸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송가인 가수님이 오기를 기다렸죠. 여기서 재미난 이제 김호중 가수님이 이제 송가인 가수님이 오는 거 걱정스러웠나 봐요. 송가인 가수님이 또 이제 해외여행을 많이 아는 그런 가수잖아요. 그래서 송가인 가수의 김포공항에서 이렇게, 그렇죠. 인천공항에서 인천공항이죠. 여기서 인천공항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인천공항. 인천공항. 이거 인천공항. 인천공항에서 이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나오잖아요. 이제 외국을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 그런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때 이제 갑자기 허경환 스스로 말할 때 이제 개가수라고 그러죠. 개그맨 그리고 가수라고 이제 그런데 나타났습니다. 그때 이제 송가인 가수님이 이제 헤매고 있었죠. 약간의 이제 어떻게 할지 몰랐는데, 그래서 딱 짱 우리 이제 허경환 개가수님이 나타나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송가인 가수님 물었죠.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저는 김호중 가수님이 초대해 줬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김호중 가수님이 송가인 가수를 잘 모시고 태국에 데려오라는 그런 명을 했다고 그런 에피소드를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허경환 가수님하고 이제 이제 송가인 가수님하고 이제 태국 여행이 됐는데, 태국 여행 전에 이제 송가인 가수 걱정이 많죠. 이제 환전도 그렇고, 송가인 가수님 환전하러 갈 때, 몰랐죠. 여권을 가져가야 되는지 뭔지 몰랐고, 그 옆에서 이제 허경환 가수가 이제 좀 옆에 있었고, 그래서 이제 바트로 이제 달러가 아닌 바트로 돈을 바꿔서 이제 갖고 바꿔서 나왔을 때 이제 허경환 가수님이 얼마 바꿨어요? <laughs> 그런 이야기 했죠. 약간 재미죠. 그렇게 해서 이제 허경환 가수님하고 이제 이제 인천공항에서 이제 만나서, 그렇지만 둘 사이는 너무 쑥스럽죠. 잘 모르니까요. 송가인 가수님의 특징은 그렇잖아요. 자기가 잘 아는 사람하고 이렇게 잘 아는 거죠. 잘 모르는 사람은 여전히 좀 쑥스럽거든요.
송가인 가수님은 우리 그거 있잖아요. 저기 결혼식 축가 불어줄 때 돈이 아니고 자기가 아는 지인만 축가를 불어주거든요. 송가인 가수는 자기가 아는 상대하고는 편안하고 그 상황에서 이렇게 송가인 가수는 발랄하게 이렇게 그런 뭔가 노는 재미? 케미? 우리 케미라고 그런가요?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허경환 가수님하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가서 태국 공항에 내려서 이제 오는데 이제 그 차 안에 이제 이렇게 픽업하는 차가 있잖아요. 그 차 안에 있는데 마치 공간의 복도처럼 있어서 행하는 거잖아요. 서로 이야기할 수 없는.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김호중 가수님은 송가인 가수님 오기를 눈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 거죠. 남매죠. 예를 들어서 이 복덩이 들고에서의 케미는 송가인 누나와 김호중 동생 간의 그런 관계로 이제 엮어 있죠. 그래서 이제 한참 그 김호중 가수님이 기다리는데 송가인 가수가 저 멀리 볼 때 김호중 가수님과 너무 기뻐 가서 만나죠. 그래서 그 송가인 가수님하고 김호중 가수가 송가인 가수님하고 허경환 개가수를 이렇게 이제 데리고 이제 그 호텔에 가서 이제 방을 소개시켜주죠. 이제 호텔에 방을 소개시켜주면서 이제 역시 거기서 김호중 가수의 그 인성이, 인간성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저기 송가인 가수님하고 그 허경환 개가수님에게 먼저 좋은 방을 배려하더라고요. 그때 그랬잖아요. 그 송가인 가수님이 그랬나요? 허경환 개가수가 그랬나요? 저기 여기는 베란다더냐? 아이, 베란다가 아니고 화장실이라고 그랬죠. 네, 그렇게 이제 밤에 있고 밤에 이제 깊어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laughs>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그 아침밥, 호텔에 주는 아침밥을 먹었는데 그 아침밥을 먹으면서 김호중 가수님은 그랬죠. 한국의 고추장을 가져갔잖아요. 고추장을 이렇게 타서 먹었잖아요. 너무 한국적인 그 남자죠. 한국인이죠. 그래서 거기서 저는 내가 한국인이라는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을 먹고 이제 그 송가인 가수님하고 그 허경환 가수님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침을 먹고 이제 그 김호중 가수님 합류해서 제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오늘 해야 될까, 그 이제 JTBC, 아니죠, 저기 스포츠, TV조선 그 PD님들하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스포츠조선 TV조선 PD님이 말씀을 했죠. 그 한 서너 군데 이제 동영상 촬영한 게 보여졌죠. 어떻게든. 그 사연이 있었죠.
첫 번째 사연은 이제 식당에 갔죠. 식당에 가서 그 사연 중에 남편이 이제 암으로 이제 돌아가는 그런 슬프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식당 이야기를 했고, 그 와중에서 노래 잘하는 사람을 소개받아서 이제 미정원 이야기를 했죠. 그분도 이게 태국에서 상황을 설명해 줬죠. 코로나로서 태국 사람, 태국인, 한국인, 태국 공동포들이, 교포들이 많이 한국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지금 좀 돌아온다고 이런 이야기를 해줬고 노래도 불렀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당에 가서 했는데 이제 조카와 그 마술사 했는데 그 마술의 마술도 보고 그 마술의 비법을 그 TV로 다 한국 사람 다 보게 되는 그 순간에 하는 것이 아찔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에 이제 그 마술하는 사람들에게도 피해가 줄까 걱정을 했는데요. 그러나 이제 조금은 이제 좀 간편한 그런 마술 그거를 좀 알려줬고, 그래서 아슬아슬했어요. 그게 모든 사람의 업인데 그분이 좀 경솔했던 것 같은 느낌도 저는 받았는데요. 그렇게 받았고, 그래서 이제 송가인도 해보니까 잘 됐거든요. 그 빨간 그런 사랑의 표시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 날은 이제 태국 교포의 이제 그 노래자랑 겸 그 다음에 송가인 김호중의 복덩이 들고에 대한 노래로서 선물하는 모습, 그리고 그곳에서 이렇게 이제 복덩이 들고 갈 때 그 선물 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복덩이 차는 이제 그 태국 가는 동안은 조금 이제 휴식이었죠. 저는 이제 그렇게 그 송가인 김호중의 복덩이 들고를 보았습니다. 송가인과 김호중은 서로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았고, 그때 이제 그 송가인 가수의 멘트 속에서 이런 이야기 나왔습니다. 오늘은 허경환 개가수도 있고, 김호중 그 가수도 있어서 조금은 이제 뭐랄까, 그 방송 분량을 하는데 조금은 덜 힘들겠다고 송가인 가수가 이야기했습니다. 송가인 가수님하고 김호중 가수님이 그 태국에서 좀 휴식도 취하고, 그리고 태국 교민들에게 복을 나눠주고, 그리고 무탈하게 귀환해서 또 우리들이 곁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